아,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하고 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시작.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 그 배경을 보면 아, 두 사람의 고백이 나옵니다. 아, 이 나오미라고 하는 사람은 룻과 오르바라고 하는 두 며느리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거기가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모압 땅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었을 때에 모압 땅에 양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엘리멜렉과 나오미 부부가 아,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갔어요. 거기에서 어, 엘리멜렉 남편이 죽게 되죠. 그리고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거기서 모압 여자를 만나서, 이스라엘 사람이 모압 땅까지 가서 모압 여자를 만나서 두 아들이 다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두 아들이 다 먼저 죽었어요. 자식이 없이 남편도 죽었고 두 아들도 죽었고 나오미와 시어머니 나오미와, 나오미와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세 사람 여자만 셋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 모압 땅에 양식 때문에 갔는데 그 땅이 흉년이 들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음, 양식을 주셨다 하는 소식이 들려서 결국에는 또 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되죠. 원래 나오미가 살던 곳이 베들레헴입니다. 예수님의 고향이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베들레헴인데 이 나오미가 사실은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두 며느리와 시어머니만 남았는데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양식이 주셨, 양식을 주셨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나오미가 자기 고향 땅으로 들어가기로 결심, 돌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보니까 두 며느리, 에, 과부가 된 두 며느리가 자기를, 자기와 함께 가야 되잖아요. 근데 가면 고생할 거 뻔하니까 아, 내 민족에게로, 내 에, 아버지 집으로, 내 신에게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오르바와 룻이 두 며느리가 어머니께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울면서 고백했어요. 어, 어머니, 우리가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이런저런 사정을 늘어놓죠. 나를 따라오면 너희가 절대로 안 된다. 너희가 고생할 게 뻔하고 미래가 없다. 소망이 없다.
아, 과부 셋이서 뭘 하겠느냐. 그러니까 너희는 너희 조상에게로, 너희 신에게로, 너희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말에 울면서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오르바는 울면서 어머니에게 입맞추고 어머니를 떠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오르바가 먼저 떠나니까는 어, 나오미가 다시 남아있는 룻을 향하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도 내 동서를 따라서 내 민족에게로 돌아가라. 아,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고백이 바로 룻의 고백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 놀랍고 위대한 고백을 하게 되죠. 그때에 나오미가 룻이 굳게 결심함을 보고 더 이상 말하기를 그쳤고 룻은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유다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유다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어머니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죠. 다른 밭에 가서 이삭을 주우면서 그거 가지고 어머니를 봉양하고 먹여 살리고 어, 나이 많이 든 어머니를 잘 보살피고 어, 모셨습니다. 이 룻이 나중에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 들어가게 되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마태복음 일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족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그렇게 해서 어, 나가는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그 족보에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왕이 아, 이 에, 룻의 에, 후손으로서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 다윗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을 하시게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죠. 많은 목사님들이 이 설명을 하면서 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부모님 잘 모셔라 합니다. 나이 많은 부모님 괄시하지 말고 박대하지 말고 부모님 잘 모시고 효도 잘해라. 그러면 아, 부모님 잘 모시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다. 룻을 봐라. 룻이 나오미를 잘 모셨더니, 시어머니 나이 많이 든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모셨더니 큰 축복을 받았지 않냐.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 들어가는 이방 여인으로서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 들어가는 놀라운 축복을 받지 않았느냐라고 어, 많이들 설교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배경과 내용을 살펴보면 그것보다 더 깊고 놀라운 영적인 아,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룻의 고백에 주목을 해봅니다. 아, 룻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와 함께 가겠다는 얘기죠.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고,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서 함께 죽을 것이라. 그러니까 어머니와 같이 하겠다는 얘기예요. 어머니를 사랑하고 어머니를 섬기고 어머니를 잘 모시겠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깊은 의미가 룻의 고백에 있습니다. 그 룻은 뭐라고 고백을 하느냐 하면, 고백은 물론 어머니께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두 가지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지금 어머니의 백성은 누구를 의미하는 겁니까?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겁니다. 택함받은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의 하나님은 누구를 의미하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에는 아, 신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이라고 할 때에 바알도 하나님이고 아세라도 하나님이고 여호와도 하나님이에요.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칠백 명의 선지자들과 아, 여호와를 섬기는 아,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어, 대결을 벌이잖아요. 어, 제물을 잡아가지고 각을 떠놓고, 그리고 어느 신이 참신인지, 바알이 참신인지 여호와가 참신인지 우리가 한번 대결을 펼쳐보자. 그럴 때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참 하나님인지, 바알이 하나님인지 여호와가 하나님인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일반 명사야. 일반적으로 신이라고 할 때의 의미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 가운데 유일하신 참신이 누구입니까? 여호와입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고유명사예요. 고유한 한 존재에게만 붙여지는 이름이 바로 여호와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할 때 참신은 여호와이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어머니의 하나님, 바로 누구를 의미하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모압 사람이었어요. 나오미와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모압으로 이민을 와가지고 살다가 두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모압 여자랑 결혼을 했어요. 근데 모압 여자는 이스라엘 사람이 원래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태생이 모압 족속입니다. 그건 이방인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 당시에 이방인은 구원받지 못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만이 약속의 존재고 구원받은 존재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모압 사람으로 태어났어요. 모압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 룻이 지금까지 섬겨왔던 신이, 그러니까는 지금까지 섬겨왔던 하나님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모스라고 하는 신입니다. 그모스는 모압 족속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섬겼던 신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모스가 우리에게 축복을 주고, 그모스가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농사를 잘 되게 하고, 양이나 소를 키우면 양이나 소가 번성하게 하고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모압 사람들이 섬겼던, 하나님으로 섬겼던 신이 바로 그모스라고 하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룻과 오르바, 나오미의 두 며느리가 다 모압 사람입니다. 그러니까는 이방인으로 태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을 하나님으로 섬긴 신이 뭐냐 하면 그모스라고 하는 신입니다.
그런데 룻이 나오미에게 고백하는 고백이 뭐냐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라는 말은 내가 모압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이제 모압 사람으로 태어나고 평생을 모압 사람으로 살았지만 이제 내가 모압 사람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 많은 시어머니를 잘 섬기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아니라 이건 자기의 신앙의 고백이 달라지게 되는 그런 신앙이 달라지게 되는 고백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이고 모압 사람으로 태어나서 모압의 신 그모스를 지금까지 평생을 섬기면서 살았지만 이제 모압의 신 그모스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모압의 신 그모스를 버리고 오직 이스라엘의 참신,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만 섬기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어머니를 사랑해서 어머니를 잘 모시겠다는 고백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것도 언제까지 섬기겠다고 하는 고백입니까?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죽을 때까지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라는 고백이고, 죽을 때까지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다는 말에는 죽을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여호와를 섬기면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어머니 죽을 때까지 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라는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그런 위대하고 놀라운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또 한 사람이 있죠. 누가 이 고백을 했어요? 바로 울면서 어머니를 떠났던 오르바도 똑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울면서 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울면서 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한 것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잖아요. 그런데 오르바는 어머니, 어머니가 나를 떠나서 너희 족속에게로, 너희 신에게로 돌아가라고 얘기했을 때에 오르바가 아, 울면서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한, 고백한 그 고백에는 어머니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고백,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서 어머니와 함께 가서 베들레헴에서 어머니의 백성으로 살고 어머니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살겠다고 하는 그 고백이 담겨져 있는 동일한 고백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렇게 고백하고 난 다음에 고백하고 돌아섰어요.
오르바는 고백하고 돌아섰어요. 고백하고 돌아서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고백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다 고백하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입 달린 사람은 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런데 고백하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고백하고 나의 고백을 보여주어야만 되는 거예요. 내 행동으로 보여주어야만 되는 거예요. 행위가 중요하다고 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알아들으셔야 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진정한 믿음으로부터 진정한 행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야고보서, 야고보서의 야고보 사도가 잘 이야기를 했죠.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어, 행함이 없는 믿음이 너희를 구원하겠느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고백, 믿음의 고백, 그걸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 고백이 진정하다면 반드시 우리의 행위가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무가 좋으면 열매도 좋은 거죠. 나무가 나쁘면 열매도 나쁜 겁니다. 나무가 좋은데 열매가 나쁠 수가 없어요. 나무가 나쁜데 열매가 좋을 수가 없어요. 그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믿음이 진짜 믿음이면 열매가 반드시 좋게 맺힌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그 고백이 진실된 고백이라면 그 고백에 따르는 하나님을 섬기는 진실된 행위가 반드시 뒤따라 나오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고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바로 오르바는 어머니께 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 사실은 그 안에는 어머니의 백성으로 나도 살겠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 여호와를 나도 섬기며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데 그렇게 고백하고 오르바는 어머니를 떠났어요. 그러니까 입술로는 어머니를 따르겠다고 어머니와 함께 하겠다고 고백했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하겠다고 결심한 겁니까? 어머니를 떠나겠다고 결심한 겁니다. 그건 단순히 어머니를 떠나는 문제가 아닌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았습니다. 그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오르바는 울면서 어머니와 함께 가겠다고 고백했지만 울면서 어머니께 입 맞추고 어머니를 떠났습니다. 어머니를 떠나겠다고 결심했고 떠났습니다. 어머니를 떠나겠다고 결심한 것은 다시 모압 사람으로 내가 살겠다고 결심한 겁니다.
그리고 다시 모압의 신 그모스를 섬기면서 살겠다고 결심한 겁니다. 이게 바로 오르바의 결심입니다. 그러나 룻의 결심은 뭡니까? 룻이 굳게 결심한 것이 뭐냐면 어머니를 따르겠다고 결심한 겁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나의 남은 평생을 살겠다는 결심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다고 하는 결심입니다. 바로 이것이 룻의 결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참으로 중대한 결심을 할 때가 있어요. 인생의 모든 방향을 좌지우지하는, 나의 인생의 전적인 방향을 바꾸는 결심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결심이 우리에게 있는데 인생살이에서 그런 육신적인 결심 말고 지금 제가 말하는 결심은 뭐냐면 우리의 영혼의 삶 전체를 방향을 바꾸는 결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결심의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반드시 택해야만 됩니다. 반드시 결정하고 결심하고 그 결심하고 결정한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을 바꾸어 놓고 변화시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마는 지금까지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한 해 동안 살아온 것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옆에 사람에게 물어보라고 설교를 시작하면서 질문한 질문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뭐예요? 이대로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정말로 심각한 질문이고 신중한 질문이에요. 우리는 지금 작은 결심이라면 작은 결심이 될 수도 있고 큰 결심이라면 큰 결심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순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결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대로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다고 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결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결심했다면 그 결심이 진짜라면 결심한 대로 또한 열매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크든지 작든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절대로 이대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 걸 보면 제가 신앙생활 하면 저도 신앙생활 하는 게 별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모범적으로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목회하면서 목회하는 입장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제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제 마음에도 안 드는데 하나님 마음에야 더더군다나 들겠습니까? 안 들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안 들죠. 옆에서는 자꾸만 나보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면 목사님이 좀 얘기 좀 하라고, 좀 책망도 하라고, 혼내기라도 하라고. 근데 참 제 성격도 남한테 싫은 소리 잘 못하는 성격인데, 아, 그것도 어, 남한테 싫은 소리 할 때는 머리가 돌아야 합니다. <laughs> 머리가 안 돌면 절대로 싫은 소리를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제 마음속에 좀 목사님 불러서 혼내기라도 하고 좀 야단이라도 치고 좀 똑바로 하라고 권면이라도 하고 그러라고 옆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때마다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그런 생각이 그 마음속에 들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그 정도 직분 받았는데 꼭 말해야 하나? 참 답답한 마음입니다. 꼭 말해야 합니까? 말할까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 못할 때마다 제가 쫓아가가지고 무릎 꿇려놓고 진짜 어떤 목사님들이 하는 대로 그냥 어떤 목사님은 몇 가지 들더라고요. 앞으로 불러내가지고 예배 시간에 앞으로 불러내가지고 나오라고. 잘못했지? 벌 받아야 돼? 안 돼? 막대기가 몽둥이가 이만한 게 있어요. 여기다 하나 갖다 놓을까요? 이조희 권사님 어디 가가지고 막대기 하나 여기다 갖다 놓을까요? <laughs> 말해야 합니까? 참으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진짜 여러분들에게 심각한 질문이에요. 저도 거기선 예외가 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살아서 될까 안 될까? 그렇다면 내가 정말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하나님의 분별력을 주시고 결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음의 결심뿐만이 아니라 참으로 결심한 대로 그 결단이, 그 결심이 진실된 결심이라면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변화된 행동과 행실이 따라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제 가을이 깊어가고 또 겨울이 오겠습니다마는 얼마 남지, 얼마 남지 않은 올해를 남겨놓고 우리들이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고 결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모습 깨닫고 또 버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결심하든지 성경 읽기를 결심하든지 좌우지간 뭘 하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심, 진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귀한 결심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 또 이렇게 살다가 올 한 해를 보내는 우리들이 아니라 이렇게 사는 모습에서 변화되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으로 남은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